kbl
못지 않아요?
그렇죠.
레전드의 몸매를 진짜
지금 국내
예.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천 개 이상을 블록슛 한 사람이 없어요.
또 쏩니다. 또 쏩니다.
천 개 이상은 앞으로도
어, 나이스 페이크.
아,
깨기 힘든 대기록입니다.
오, 다시.
그렇군요.
네.
야,
와!
역시 김승현!
김승현, 김승현.
네, 김승현 선수 역시 그렇죠.
역시 또 삼 점 슛.
야,
네.
봤는데 이 쓰리포인트 팀의 선수 구성도 파선수도 있고 굉장히 가장 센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바로 김주성 삼 점.
자, 김주성 첫 번째 슛 날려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 밖으로 돌아온 볼 쓰리 포인트 가져봤습니다.
어우, 쓰리포인트 부담스러워요.
이현승.
엄청 잘하는 팀이거든요.
자, 치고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아우, 잘해.
그렇죠. 자유투에서 또 백보드를 정확히, 아, 일단 부담감을 조금은
아, 아, 좀 부담감이 조금 있 미터 세 명이 삼 대 삼 뛰었다.
아, 이걸 다 몰랐어요. 누가?
평균 신장이 한 이 미터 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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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진짜.
이게 뭐 어마어마한, 이게 사실,
예. 세 선수 다 덩크가 가능한 선수들이죠.
오!
선수 이승준.
아, 그렇죠.
야!
골문을 삼 점 슛으로 여는군요.
역시 그 부담감을, 예, 긴장감과 좀 약간 부담감을 느끼는 것 같은데요.
긴장했나요? 자, 남은 선수, 아,
아!
좀 약간 부담감을 느끼는 것 같은데요.
자, 남은 선수, 아, 가볍게 삼 점 슛에 삼 점 슛으로 대응합니다.
아! 팀 이름답게 쓰리 포인트로 공격 따라가.
그렇습니다. 어, 어, 그런 여러 가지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자, post up 풀었고, nice cut, nice fake.
네. 자, 이동준 골 밑에서 아, 골 밑에서 아, 그러나 이겨내지 못하고 예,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아우, 이거 안 불어주네요.
자, 바깥쪽에서 이현승 치고 들어가면서 역시 아, 야, 그런데 대단하네요.
오, 잘합니다. 쓰리 포인트 팀.
힘이 밀리지 않습니다.
파울을 만들어냈죠.
자, 역시 다시 역시 네, 네.
아, 아까는 두 개 다 놓.
자, 이승준,
자, 김주성 들어가죠.
김주성 중앙으로 치면서 살짝 얹어놓는.
아우, 반발 선수 쪽으로 가면 확실히.
아, 자, 오 대 오.
자, 뒤에서
예, 나는 나는이라고 옆에 김승현 선수가 자꾸 얘기하는데, 그래서 김승현 선수가 남들보다 두 벌, 두 발짝 더 뛰는 거예요.
자, 아, 스틸.
그렇습니다. 쓰리 포인트가 두 점 앞서갑니다. 칠 대 오. 자, 김승현 선수 설렁설렁 이동준에게 아, 끊어서 자, 다시 또 치고 들어가죠.
야, 나 유리하죠. 쓰리엑스쓰리에서는.
저 선수가 치는 걸 잘하네.
야, good 패스.
자, 다시 또 치고 들어가죠. 저 선수가 치는 걸 잘하네.
야, good 패스.
아, 지금 리버스 백도 굉장히 잘 활용을 했죠.
야,
아, 자, 이동준, 이승준에게 다시 김주성 삼 점 슛!
넣어야 돼.
주성 삼 점 슛!
넣어야 돼.
골! 아!
야!
자, 일 점 앞서갑니다. 자, 네.
이 선수의 지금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예.
네, 대농여지 선수의 김승현 선수가 지금 들어갑니다.
야.
예, 아, 김승현. 왜냐면 김승현 선수가 지금 좀 그 몸 컨디션이 안 좋은데 오늘 일부러 원주 시민들을 위해서 경기에 임해줬습니다.
그렇죠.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네.
아, 진짜 멋있어.
네, 김승현 선수의 쓰리포인트였고요.
자, 본인은 어떡하냐고 얘기했던 김승현 선수가 들어갔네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섯 명 중에 키가 제일 작죠? 자, 얼마나 빨리 뛰어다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 <laughs> 그러네요. 자,
자, 남은 선수! 아, 이게 들어갔다면. 아, 첫 번째.
강백호보다는 아무래도 최진수나 뭐
아, 강백호 듣자마자 바로 실패했죠.
최진수.
전덕규.
이건 아니.
자, 김승현. 아, 자, 역시 김승현 선수의 발이 안 보이네요. 일부러 본인이 발을 두 번씩 구르는 것 같아요.
와, 또 no look 패스. 방금 보셨나요?
안 보이게 하려고.
Fake.
자, 치고 들어가면서 살짝 뒤쪽으로 뺐죠?
원투, 밖으로 패스.
이승준.
다시 패스.
앞쪽으로, 뒤쪽으로 백패스. 아, 아, 지금 치열합니다.
아우, 들어간 거라로. 나이스.
그렇습니다.
잘 쳤죠?
쓰리 포인트.
아, 수비 좋아요.
파울 아니죠?
나이스.
네, 두 포인트 골밑슛 성공합니다.
야, 지금 이것은 바로 골밑으로 연결이 됐죠?
아, 이게 노름이죠.
그렇죠.
네. 자, 남궁 선수 돌면서 아, 아, 팽팽해요.
트래블 아닌가요? 와, 이렇게 스텝이 길어?
그렇습니다. 아, 지금의 스핀 무브는
경기 안 좋겠다는 마음가짐으로
Stop 콩콩하면 들어오잖아.
내가 둥둥해가지고 형 back 하고 아니면
어, 경기를 했으면 좋겠죠. 네. 아, 지금 저 작전을 짜고 있어요. 네.
돌고 빠졌다가.
뛰어나오지 말고 안쪽으로. 어, 언뜻 손짓을 하는 거는 야, 잘못하면 할 수 있어, 뭐 이런 의미였어요.
지금 안으로 몰아서 밖으로 빼줘서 삼 점을 쏘겠다는 전략을 짜셨는데 과연
네, 이제 이기는 방법으로 갈 겁니다. 한번 보시죠.
예. 자, 십이 대 십이, 시간은 사 분 남았습니다.
패스 안 붙으니까 바로 쏴요.
김승현 삼 점 슛! 아!
와!
사 분 남았습니다.
패스 안 붙으니까 바로 쏴요.
김승현 삼 점 슛! 아!
와!
그렇죠.
좋아요. 진짜 kbl 레전드의 면모를 진짜
못지 않아요? 못지 않아요. 지금 국내
예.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천 개 이상을 블록슛한 사람이 없어요.
또 쏩니다.
아,
또 쏩니다.
천 개 이상은 앞으로도
어, 나이스 페이크.
아,
깨기 힘든 대기록입니다.
오, 다시.
그렇군요.
네.
예, 아!
와!
역시 김승현!
더 나가나요, 김승현!
네, 김승현 씨 역시.
역시 또 삼 점 슛!
그렇죠.
야.
그만 방심해서 안 되고.
자, 남궁 선수 페이크 모션 하다가 뛰어들었다가 뒤쪽으로.
예.
아, 사인이 안 맞았어요.
아, 지금
예, 김승현.
아우, 나이스 스틸.
김승현 발이 빨라졌어요.
들어가서 이승준.
잘 좋았죠?
아, 옆 패스 보세요.
Good 패스.
아, 아, 김승현 선수 봤어요?
아!
와우.
야, 패스가.
딱 번 찍고 찍고 봤더니 바로 저는 칠 줄 알았거든요.
그죠?
다시 뒤쪽으로 볼 빼줍니다.
다시 김승현.
지금
반대.
이승준 뛰어가고 있어요.
이승준 끝나요?
아! 나는 저 alley-oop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 지금 한번 끝나요.
끝나요? 끝나요?
슛!
Go!
아, 이승현의 십이 점으로 아, 아슬아슬한가 싶었는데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네요.
야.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쓰리포인트 선수들 뭐 최고의 기회를 가졌는데 역시 최선을 다했던 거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그 역시 사실 위기가 있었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작전 타임을 하면서 사실 이제 저희끼리 뭔가 하자라는 약간 좀 약간 조였거든요.
네.
그랬더니 김승현 선수의 눈빛과 발이 달라지는데 결정적인 삼 점슛까지 어, 어떤 생각을 하고 경기 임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일단 저는 농구에 있어서는 뭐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야.
네, 아무리 잘하는 아마추어 분들이라도 또 이렇게 저희가 아, 잘 요리를 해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신감이 묻어나는 그런 어, 말인데 어, 여기 많이 오신 원주 시민들과 어, 오늘 많이 오셨는데 한마디 또 예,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죠.
일단 오늘 원주 시민 여러분 너무 많이 와줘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전국을 열두 개 도시를 돌면서 이제 이 대농여지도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원주가 아니더라도 꼭 다른 곳에 또 오셔서 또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김승현 선수였습니다.
오늘 소감 어떠세요, 김주성 선수님?
예, 아, 뭐 재밌었고요. 일단 뭐 원주가 워낙에 그 농구를 좋아하는 그 도시예요. 그래서 오늘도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열심히 재밌게 했고 저 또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또 이런 원주에서 할 시간이 있으면 꼭 참여해가지고 하고 싶습니다. 예.
제 기량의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오늘 좀 보여줬어요.
야.
괜히 좀 스피드를 더 내면 아, 이 원주 사람들이 좀 놀래기도 하고 그 좀 이 대, 대결의 재미가 떨어질까봐.
음.
네. 살짝, 살짝만, 살짝만 보, 보여준 거예요.
앰뷸런스 불러야 될까봐.
똑같죠? 선수 때랑.